골키퍼가 막기 어려워 무회전 슛, 슈팅이 안녕을 무회전 슛. 세계적인 선수들의 슈팅 궤적을 담고 싶다면 그 선수의 자세를 그대로 모방하세요. 이번 피를로 무회전 슛 꿀팁 영상이 좋아요 만개 돌파 시 러시아 월드컵 공인구 텔스타와 제이케이 아트사커 후드집업 신상을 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가자! 딸깍 딸딸딸 딸깍.
J K Art Soccer Online.
축구연구원 제이케이입니다. 피를로 미음 히읗 지읒 슛 꿀팁을 설명드리기 전 제가 세계적인 선수들의 슈팅 기술을 연습하게 된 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이십 년간 라켓으로 공을 치신 테니스 매니아입니다. 우연한 계기로 어머님과 테니스 배틀을 했는데요. 제가 서브 한 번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힘이 약한 어머니가 왜 서브가 강할까 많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엄마, 왜 나보다 힘이 약한데 왜 이렇게 엄마의 서브의 힘이 강하지? 그때 제 뒤통수를 강하게 내려친 어머님의 답변. 고나, 힘은 정확한 자세에서 나와. 맞습니다. 정확한 자세에서 그 힘은 나옵니다. 티비에서 세계적인 선수들의 무회전 슛을 언뜻 보면 골키퍼가 참 막기 쉬워 보입니다. 근데 어이없게도 골키퍼들이 공을 쉽게 놓치거나 가만히 벙 쪄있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공기 중에 회전이 없는 물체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게 되면 그 물체의 뒷부분에 소용돌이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 소용돌이의 크기에 따라 그리고 기압에 따라 공의 궤적이 심하게 흔들리거나 뚝 하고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아, 근데 공기의 소용돌이가 안 보이. 내가 그걸 의아 아요. 이렇게 알 수도 있는겨. This is 피를로 무회전. 아홉 가지 꿀팁에 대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노트를 준비하시고 필기를 해가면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적자생존, Let's go! 첫 번째는 볼과 발의 임팩트 부위입니다. 볼의 정중앙을 가만 보자. 이렇게 이 피파 로고라고 지정했을 때 파랑색 코딱지를 붙여보겠습니다. 바로 그 아래쪽 노란색 코딱지를 붙여보겠습니다. 파랑색 코딱지를 맞추게 되면 볼이 대굴대굴 굴러가게 됩니다. 나이스 패스! 자, 그럼 볼의 정중앙 바로 아래쪽 노란색 코딱지를 맞춰야만 볼이 위로 뜨게 되겠죠? 이번에는 발을 맞추는 부위입니다. 발등과 발목이 만나는 지점에서 이 센티미터 내려갑니다. 파랑색 코딱지 하나, 그리고 인사이드에 파랑색 코딱지 둘. 그러면 하나와 둘 사이에 노란색 코딱지를 붙이는데요. 실제 임팩트 부위는 발등과 인사이드의 중간 지점입니다. 그러면 노란색 코딱지를 맞추셔야 되겠죠? 자, 그럼 노란색 코딱지와 노란색 코딱지가 만나야 되겠죠? 더블 코딱지가 됐네요. 다시 제자리로. 두 번째는 디딤발의 위치입니다. 볼과 디딤발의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체중이 분산되어 힘을 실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먹 한 개, 주먹 몇 개? 한 개. 빨리 적으세요. 적자생존.
세 번째는 발끝의 방향과 발목의 각도입니다. 골대를 열두 시 방향으로 설정했을 때 한 시, 두 시, 세 시, 바로 두 시입니다. 임팩트 시 발목 각도를 팽팽하게 펴주시고요. 디딤발을 수직으로 세우는 것이 아닌 옆으로 기울여야만 안정적인 임팩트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팔로잉 방법입니다. 먼저 볼을 세워주시고 뒤로 큰 걸음 하나, 둘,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왼발 하나, 오른발 둘, 자, 점프와 함께 셋. 그러면 하나, 둘, 셋. 여기서 잠깐 팔로잉 시 뒤꿈치를 뗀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야만 체중 전달이 가능해집니다. 추진력을 붙이기 위해서 뒤꿈치를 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저같이 근육 몬스터가 아니라면 팔로잉이 순간적으로 민첩하게 빨라야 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본인이 근육 몬스터가 아니고 몸이 말랐는데도 불구하고 추진력을 사용하지 않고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느리게 팔로잉하면 힘이 붙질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피를로 무회전 슛의 가장 중요한 꿀팁입니다. 호날두 무회전과 분명한 차이가 보이는데요. 어떤 점이냐? 호날두는 디딤발을 놔두고 바로 임팩트를 합니다. 그러면 디딤발이 one step이죠. 피를로는 임팩트와 함께 디딤발 점프를 합니다. 자, 일직선이 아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가는 이유는 임팩트의 정확성을 높이면서 힘을 실기 위함이죠. 여섯 번째는 허리 힘을 사용하기 위한 팔의 스윙 방법입니다. 팔로잉과 함께 왼팔을 들어주시고요. 임팩트 하면서 오른팔과 왼팔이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해서 이와 같은 스트레칭을 하죠. 자연스럽게 넘겨주시면 허리 힘이 사용됩니다. 그러면 이전에 toe step과 허리 힘이 사용되면 몸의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아도 힘의 무게를 실을 수가 있겠죠. 일곱 번째는 다리 스윙 방법입니다. 임팩트 후 다리가 안으로 감기는데요. 골반의 구조상 다리가 안으로 감기면서 힘을 실어야 안정적인 임팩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릎의 스냅을 사용하셔야만 힘이 배가 됩니다. 무릎의 힘을 사용하지 않고 임팩트를 하게 되면 무릎의 힘을 함께 사용해 주세요. 여덟 번째는 시선 처리입니다. 먼저 골키퍼의 위치, 수비 벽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오호, 이렇게 차야지 라는 생각이 든 순간 이제부터는 임팩트를 하기 위한 시선을 볼에 맞춥니다. 만약 임팩트 부위에 집중하지 않고 슛을 하게 되면 정확한 임팩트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맞춰야 되는 부위, 노란색 코딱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코딱지요? 자, 하나, 둘, 셋. 안 들려요. 드디어 마지막 아홉 번째는 피를로의 무회전 플러스 유회전 슛, 뮤회전 슛입니다. 이천십사 년 월드컵 때 모든 축구팬들을 경악해 했던 바로 그 슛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Portiera Andrea Pirlo. La rincorsa, Pirlo, Pirlo la traversa! Ha cambiato di direzione.
Qui la vediamo. Sì, sì, guarda, va a sinistra, poi boom! Il portiere sì, sì.
Proprio Arta.
바로 이 무회전은 임팩트 부위만 달라지면 됩니다. 이전에는 볼의 정중앙 아래쪽 노란색 코딱지를 맞춰야 했다면 이번에는 노란색 코딱지의 왼쪽 노란색 코딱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그럼 볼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휘게 되겠죠? 됐다. 와, 적자. 피를로 무회전 슛을 연습하실 때 유의해야 할 세 가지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강하게 연습하시는 분들, 내전근 파열 바로 옵니다. 제가 처음에 그 내전근 파열로 삼 개월 이상 축구를 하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충분한 워밍업, 근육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유의사항은 충분한 임팩트 감각을 숙달 후 무회전 슛을 연습하는 겁니다. 리프팅이 최고인데요. 두 손을 먼저 땅에 붙인 후 인사이드로 볼을 잡습니다. 그리고 볼을 들어 리프팅을 시작합니다. 발목을 최대한 편 상태에서 발등의 중앙을 맞추는 것을 먼저 연습하시고요. 이후 무회전 임팩트 부위, 골반을 바깥쪽으로 틀어 발등의 안쪽을 맞춥니다. 잘 되시면 멋지게 프리스타일. 마지막으로 레알루다가 가장 가장 중요한 유의사항 세 번째. 자, 구독만 하지 마시고 알람 설정까지. 마지막으로 네이마르 감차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네이마르가 부상을 당해서 쉬고 있는데 제이마르 감차. 다음에 보여드리죠. 여러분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좋구알. 자, 비하인드 스토리 넘어가겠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 자, 이번에는 피를로 무회전 슛이 아니고 피를로 무회전 크로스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무회전을 재근이가 받을 수 있을까요? 조이!
딱! 오! 자, 이번에는 재근이가 진짜 받기 어렵도록 조금 더 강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카로운 피를로 감차 크로스. 오호호! 자, 이번에는 워커의 대포 크로스. 뚜! 와. <laughs> 자, 여러분, 축구하는 군인입니다. 재근. 재근 발사 준비. 와, 장거리 미사일 발사.
입력, 입력, 입력.
적자 생존.
오, 되네. 뜨세.
아들, 커피 마실래? 화면이 잘 나오나?
오, 카메라 맞을 뻔했어. 오, 카메라 맞을 뻔했어. 줌. 오. 자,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오늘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죠. 이탈리아의 축구장인 피를로 무회전 슛 꿀팁이 오는 날입니다. 또요요요 또요요요 또쇼.
무회전 슛 그렇게 막기 힘드나?
음.
엄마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쳐요. 엄마가 어떻게 막아요.
에이, 한번 해볼게.
나 책임 안 져요.
뛰어가네, 공이.
이번 강의에서는 피를로 기역 치읓도 안 보여주겠습니다. 인사이드로 볼을 긁는 피를로 깜짝. 뚜! This is 피를로 깜짝. 싹 감켰다. 싹 감켰어. 와. 다음 강의 기대해주세요.
먼저 제가 세계적인 선수들의 슈팅 기술을 따라하게 된 일화입니다. 피파 로고를 볼의 정중앙이라고 지정했을 때 그 아래쪽 노란색 점을 맞추셔야만, 자, 여기 정중앙 바로 아래쪽 노란색 코딱지 보이시죠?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콰레스마. This is 콰레스마. 잠깐! 이번 피를로 무회전 슛 꿀팁 영상이 좋아요 만개 돌파 시 러시아 월드컵 축구 공인구 텔스타와 제이케이 아트사커 온라인 후드집업 신상을 드립니다. 불가능하네요. 발등의 중앙이 아닌 발등의 안쪽으로 연습을 하시면 제이케이 아우니 여러분들, 이번 피를로 무회전슛 꿀팁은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꾹 하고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강의 영상 기대해주세요. 네이마르 감차도 남았지, 포그바 유에프오 슛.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